이사 가야 돼.
이사 가. 왜냐면 여자들이 너무 많이
스나형 슴딘 오셔야 할 듯.
어?
가갖고
뭔 소리야.
아, 그건 안 됩니다.
아, 기빨리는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laughs> 그건 안 돼.
지금, 야, 지금, 릴라가 지금 자꾸 첫 바다에 그냥 빨리 죽는 바람에 지금 세 명이서 하고 있어, 우리.
저는 아직까지 쓸, 아, 내가 죽으면 안 되는 부분입니까?
진짜 여자들이 이러면 가지고 기빨리는
그 말해 뭐해.
안 죽게 하라면 내가 하지? 아, 재미없네.
누나
아마 피 얼마 없어. 좀비님.
여성스럽게? 여성스럽게 여자인.
얼마.
채팅창 이렇게 살짝
왜 아무도 안 오지?
중계방에서 그 본방 채팅
아,
아, 릴라야, 너 왜 안 와?
아, 일단 잡았어, 그래도.
저 아마 혼자 있었는데.
너무 너 얼굴이 안 보여.
나 괜찮아. 내가 이렇게 일어나면 되지.
아이씨!
아, 진짜, 야. 아, 진짜, 야.
아,
누가 너 좋아하겠니?
야! 짬님, 저기 좀비님 개피. 좀비님 완전 개피.
응, 됐니?
역시 나는 중계방이고 지랄이고 그런 거 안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자 쉐딩을.
됐다. 아, 내 거 오랜만에 하니까 못하겠다.
야, 너 진짜, 너 극혐이다, 너 진짜.
언제 들어갈지 모르겠다.
아,
내가 이렇게 한다 해서 뭐 크게 이렇게 이쁘게 될까?
큰일 났다, 이거.
관상이 이뻐야지.
아, 여캠 이거 재미없어요?
나는
아니, 머리 찍혀 죽는 게 아니고 계속 돌린 해머를 못 보고 죽어, 진짜.
화방이
아, 좀.
이게 사각이라.
아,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쫄려. 역캠의 레전드를 알아보자.
오, <laughs> 간장님.
시사님, 한 건 할 줄 알았는데, 아쉽구만.
피부 가슴이 없다. 가슴 좀 기부하고 다니냐?
아, 아, 든든하네.
이 새끼야.
와,
있거든? 이게 맨날
<laughs>
그래도 숨 쉬는 게, 오.
펑퍼짐한 옷을 입으니까 아 진짜 좀 분노도 니 보면 또 뽕 뺐다고 지랄하겠지? 야 내가 진짜 야 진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내가
아, 저 본 한 방인데 죽이고 싶다. 이거.
아, 숨 한 방이야. 스쳐도 죽어.
와 내가 가슴이 크다고 얘기해도 애들이 막 이러니까 내가 진짜 까 뒤집어 줄 수도 없고 내가 진짜 환장을 하겠네 진짜.
와, 이 말도 안 돼, 와. 어떻게 힐러 두 명 돌리는데 거기 들어왔지?
좀만 기다려봐봐. 삼촌을 믿어봐봐. 작은 파파 이제 난다. 구상 맞은 내 모습 바이바이. 삼촌 술 담배 좀 끊어. 아이 조그만 게 지 아빠 닮아가지고 잔소리네.
와,
아이 장가는 가야 될 거 아니야. 지겨 죽겠어 그냥. 씨빠치는 건.
스타킹을 딱 신고 나가면은, 어? 자기 다리 오늘따라 예쁘다. 그래, 오늘 나 스타킹 신었어.
아,
아, 스타킹 신으니까 훨씬 예쁘네. 다리가. 그, 스타킹이 확실히 효과가 좋네, 그거. 다리가 엄청 예쁘네, 아주.
아우, 까비.
막, 매끈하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로 만나는 여러분들, 유튜브로 만나는 여러분들, 동영상으로만 뵙는 분들도 모두 모두 반갑고요. 지금 시각은 새벽 3시 7분 전입니다. 네. 아프리카닷컴에서 개인 방송을 진행하다가 가끔씩 책을 읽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 그 시간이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나 말해요, 그러면.
응?
누구 없으면 형 편하게 힐도 없겠습니까?
저도 살짝 이거 이렇게 하는데 약간 이상한 생각했어요.
왜? 없어.
아, 밀라야, 엉아의 마음이 아프다.
밥 먹고 들어왔어.
형을 처치해줄 거예요, 그러면?
아니, 나 진볼에 바람 넣는 건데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아, 형은 자고 있을 거야. 내일 5시에 행사 있어갖고.
아니, 난 진볼에 바람 넣는 거야.
아, 땡기지 않다. 아,
아니, 나 진볼에 바람 넣는데 왜?
어, 안녕. <laughs> 어? 아니, 나 술 안 먹었어. 안 먹었어. 넘어가고, 그리고? 아니, 취한 거 아니야? 그치?
남자들 바지에 혹시 뭐 다른 입고 따로 입진 않죠.
어, 아니. 가게 되면은 바로 갈까?
그냥 여자들하고 똑같죠. 그냥 바지죠. 그냥 바지. 트렁크 바지 아니고. 옛날에 우리 오빠랑 아빠 바지, 아빠 저기 팬티 보니까 주먹 <laughs> 구멍이 있던데.
아, 이거 커플들 사이에 끼는 내가, 커플들 사이에 끼는 내가 누구야?
내가 예전에 한번 방송에서 얘기했었는데 내가 어렸을 때 진짜 그거 몰랐을 때 초등학교 때 그거 빵꾸난 줄 알고
야, 커플들.
아이.
진짜 좋은 마음으로 듬성듬성 꼬매줬었거든.
알겠어.
아.
너 추리닝 입고 나간다, 나.
왜 이상한 거야, <laughs> 진짜. 나 이게 허리 아파서 올렸는데, 왜 사람들이 반응이
이야, 수암레포.
알겠어.
이상하니까,
끊어라,
<laughs> 뭐지? 내가 이상한 거예요? 님들 이상한 거예요? 어? 왜 이거 왜 이러지? 그치. 이게 뭐라고, 그치.
끊어. 나 갈게. 내가 추리닝 그냥 그대로 갈게.
아, 이게 뭐라고, 그치? 은근히 보면은 아프리카 시청자들이 있잖아요. 되게 솔직히 말하면
스나 형 한 대만 치면 죽어요. 스나 형만 죽여요.
아,
짬이 나와요. 아, 그것도 젖소 아니고요.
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제가 젖소라서 나오는 게 아니고, 저도 이게 문제인 줄 알았어요.
아이고, 빡시다.
아니, 모유수유를 끊었어요. 모유수유를 끊은 지 조금 됐어요. 몇 달 지났는데
순항 마무리 찰져.
아무 생각 없이 샤워하다가 아, 지금은 이제
스나님은
죽어라고 죽어라고 잡았다.
끊었으니까 이제 우유 안 나오겠지 하고 이렇게 딱 땄는데 쭉 나오는 거예요.
진짜 어쌔 진짜 잘하시는 거.
그래서 뭐야, 나 이거 뭐지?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내 가슴에 무슨 문제가 있나 봐.
빅퍼플님 반갑습니다. 토마스님 안녕하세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저기 기타리스트님 보이시죠? 팬클럽 분 중에 저분 오늘 생일이래요. 그래서.
우리 순둥이가 복순이 누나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라고 중3 순둥이가 고3 복순이에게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라고 12시 22분에 나에게
벌써 가요.
응?
그런 질문을 순둥아, 그러니까, 손잡으면, 뭐야.
왜 빨리 가요.
그냥 그거 이래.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laughs> 뭐야.
아하, 너무 재밌어.
이러면 뭐 끝났다 봐야지 뭐.
어어?
스나님 딸피다.
제가요?
우와, 이 형 숨춘다. 어마어마하구만.
아, 스나님 내일 쉬시나요?
그럼요.
아, 나 내일 학교 가야 되는데. 아, 극혐이다.
아, 내일 토요일, 아, 토요일이구나.
주말에 무슨 일인가?
조치염이라서 학교를 나오래요.
오늘 소우닝님 척살하는 날이네.
근데 소닉님은 지금 착살한다는 느낌이 안 될 거야.
야, 밀라야, 막 두 판 올킬하고 간다.
하세 형님.
아, 이거 지금 사람들이 왜 이래, 이거 다.
막 두 판 이거 이기고 간다, 내가. 빠진다, 이제. 못 돌아간다, 무조건. 살려줘.
미안, 소우닝. 오, 살아갔어?
응.
굉장하네, 수압네, 하여튼간.
굉장하네.
아,
몰라, 아니야. 야, 몰라, 아니고,
이야,
아이씨, 내가 진짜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무슨 내
참 멋있는데?
인정할게요.
좀비님 뭐라고요?
네?
뭐라고 하셨죠? 아까 조금 전에.
마이크, 아니, 마이크
올킬, 올킬. <laughs>
뭐라고요?
안, 제 목소리 들려요?
아, 올킬 하신다고요?
들려요.
마이크가 왜 안 들리지? 아, 교육이다.
아, 나 좀비님이 올킬 한다고 들은 것 같은데.
아, 저기, 시사님 머리 찍으러 바로 가는데 고래님이 계속 제 머리 찍네요. 아, 맞짱 뜨면 이기는데, 원래. 아, 마지막 판은 신중하게.
이게 왜요?
아,
됐다, 됐다. 와, 씨.
야, 막판은 안 봐줘.
나 활에 걸려버렸어.
지금 너무 되돌해서 그러지, 되돌 안 해.
진짜 모르는 척 하는 게 하나
골렘 줘. 일레 골렘 좀 줘봐.
This is for you.
아, 선천적으로 커서 아, 자포가 되는 거야? 아, 그런 거야?
됐다.
오.
어, 님하고 맞짱. 아, 신하님 때문에. 아,
짬님, 짬님, 아, 짬님, 아, 짬님!
아,
됐다, 됐다.
아,
오.
짬님, 이거 뭐?
올킬하게, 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All kill, 한 사람이라도 all kill하게, 이거.
응.
어?
잡혔어.
아,
<laughs> 존나 웃겨.
저 잘못.
내가 말했지 인정 데이트 한번 할기라고. 예쁜 치마 사고 난 생청한 입어봤다. 짧은 치마 달라다가 내가 막 남자스러워서 그만 못 입겠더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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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오빠 니는 뭔데 그리 잘생겼는데, 오빠 니는 뭔데 그리 간지나는데, 요리하게 다니던가 모르고도 오빠야.
했어? 아,
형 왜 이렇게 빨리 가요, 좀비 형?
아, 나 누가 나오래, 잠깐.
아, 그래.
네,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아직도 형님, 림판 형 가요.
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들어가. 야, 얘 별풍선 엄청 많이 받았네.
형, 림판 형 그 네이트온 오기 전에 1등이었어요.
어?
그 네이트온급이었어요, 옛날에.
아, 진짜?
예.
근데 왜 방송 안 해?
그 PK 방송이 아니고 그거, 그 컨텐츠 방송 있잖아요.
아, 저요?
앵벌?
별창남이었죠? 별창남.
그러니까 아니, 사냥을 주 위주로 하고.
오, 어.
아, 형 몰라요? 림판 형 방송한 거?
나 몰라.
아, 진짜요? 나 림판 형 방송 많이 봤었는데.
아, 진짜?
예.
아니, 나는 앵벌
팬가입은 아니지만.
할 그게 없잖아, 나는.
아, 들어가 볼까?
나는 저는
몇 명이나.
근데 원래 앵벌, 아, 진짜?
디아 방송 1위였어요, 림판 형이. 예, 지금의 네이트온이었어요.
오.
사람은 엄청 많이 보잖아. 나는 많이 봤자.
형 몇백 명 봤잖아요, 그래도.
여보세요.
많았을 때?
그 나눔 이벤트 할 때 존나 많이 봤잖아요, 그 형.
야, 근데 넌 왜,
그치. 뭐 막 오버한다고 하고 나눔한다고 하면 막.
그러니까 나눔 할 때 존나 많이 와, 애들이.
어, 그동안 잘 지냈어? 태식아?
나 방금 들어와서 울고 있었는데 네가 강퇴시켰잖아, 이 씨발.
난 그때 림판 형 처음 알았는데, 그때 우리 RS 길드
미안해. 넌지 몰랐어. 너무 노잼일 것 같아서.
그래, 결국엔 죽었다, 이 씨발 새끼들아.
들어왔을 때 림판 형, 그 림판 형 맞다 그러니까 맞다 그래고 깜짝 놀랐잖아요.
잘했어. 나한테 혹시 할 말 있어?
그림아,
네.
오태식이.
내일부터 앵벌해.
내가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힘들어요. 그것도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거지.
저번에 너 웃겨주고 게시판에 글까지 남겨놨는데 퀵뷰를 안 주더라?
그때 막 많이 터지면 하루에 막 몇천 개 터졌을 때도 있었었는데.
맞아. 별풍선 꽤 많이 터졌어요.
너 그러면 안 됐어. 꼭 내가 이렇게 너한테 직접 받으러
막 대회하면 다 중계해주고.
맞아, 맞아.
와야만 생긴 거랬냐?
PK 대회도 했었고.
이 씨발 새끼들아.
미안해. 내가 방송하느라 너무 바빠가지고 퀵뷰를 못 챙겨줬어.
시사님, 저도 이제 가볼게요. 전에 학교 가야 돼서.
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지 배준삼. 가세요, 림판 형.
나도 미드나 보러 가야겠다.
아, 순아 형 내일 9시에 맞춰요.
저녁?
네. <laughs> 좆됐어요. 9시에 가서 9시에 맞춰. 방송해 주십시오, 형님. 낮에.
알겠어. 나도 이제 미드나 좀 봐야겠다.
네, 형. 내일 봐요. 내일 올게요.
응.
쉬세요, 형님.
<laughs> 다들 내일 봐요.